아, 쉽지 않을 것 같은데. 루트 find가 잘 안 돼. 헤이, 공 때리는 언니. 안녕하세요. 공 때리는 언니, 공 때리는 CEO 윤지연입니다. 반갑습니다.
오늘 지난번에 우리가 하려고 했던 그 약속을 오늘 하러 왔습니다. 처음이죠?
전 처음이에요. TV에서 어린아이들도 하는 걸 봤는데요. 굉장히 스릴 있을 것 같고요. 체력이 필요할 것 같아서 제가 꼭 한번 도전해보고 싶었어요.
알겠습니다. 한번 가보실까요?
오케이, let's go! 면책 동의서를 지금 제가 서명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 혹시 사고가 나도 모든 책임은 저에게 있다는 걸 서명하고 들어갑니다. 가까운 곳에 정형외과가 있다는 것도 확인을 했으니까 크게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됩니다. 도전! 그 여성분들도 많이 하나 모르겠네요.
네, 여성분들도 많이 하시는데 여성분들이 가장 처음에 이제 걱정하시는 게 팔에 힘이 없어서 오래 할 수 있냐 그렇게들 말씀을 하시는데 여성분들은 발을 사용을 잘 하세요.
네. 대신, 네.
클라이밍은 내 팔에 있는 상체 근육으로만 할 수 있는 운동이 아니라 전신을 다 사용해야 되고 또 유연성 그리고 밸런스를 요하는 스포츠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.
네.
홀드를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그리고 벽에 매달려 있을 때 삼지점을 잡고 나서 이제 진행을 하셔야지
예, 오늘 그럼 잘 부탁드립니다.
그래서 팔을 쭉 펴시고 앉은 자세. 지금 이 자세가 가장 안정된 자세예요. 삼지점을 지금 잡고 계신 자세이고, 자, 반대로 A 잡아볼게요. 네. 자, 오른발 여기 파란색. 자, 네, 일어나시면서 지금 머리 위에 6번이요.
어우! 힘들어. <laughs> 그 다음에
7번.
어디 있어요?
착지. 네, 좋습니다. 네, 착지 자세 안정된 자세로 착지하셨네요.
어떠세요? 좀 해보시니까?
힘들어요.
생각한 것만큼 힘드나요?
저 목 타는데 뭐 물 있어요? <laughs>
배우기만 하고 끝내면은 재미가 없잖아요.
아, 물론이죠. 실습을 한번 해봐야죠.
네, 그래서 저희가 미션을 조금 준비를 해봤습니다.
오, 미션.
그 깃발을 획득한 후에 그 슬로건을 외쳐주시면 되는 겁니다.
아, 그게 오늘 저의 미션인가요?
네, 그렇습니다.
한번 해보겠습니다. 될 때까지 화이팅!
네, 오른발 왼발 이동하고, 네, 자, 왼발 여기 검은색, 자, 오른발 여기 회색. 네, 자, 오른발 먼저 이동하시고, 자, 왼발.
N?
자, N 여기 있습니다.
M에서 N.
네, 자, 바로 위에 Q요. 자, 오른발 왼발 삼각형 모양. 자, 오른발로 일어나시면서 R. 바로 S.
S, T,
T. 맞습니다. 자, 그 다음 U.
U,
자, 왼발 여기.
X,
자, 다 왔어요. Y.
Y.
네, 다 왔어요. 꼭대기 Z. 양손으로 잡고 3초.
하나.
하나, 둘, 셋, 성공.
위. 모두의 인생 레저 블루원 2022년도 화이팅!
와, 착지 자세까지 완벽하십니다.
오케이? <laughs>
어떠세요, 회원님?
아니, 일단 길을 떠났기 때문에 올라는 갔는데 지도자가 없었으면 스텝이 꼬여서 완주를 하기 힘들 것 같아요. 하나라도 건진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. 다음 미션 한번 가볼까요?
다음 두 번째 미션 한번 가볼까요?
Let's go! 아우, 생각보다 좀 어지럽네요.
잡으면 쉽게 올라갈 것 같은데 잡는 게 어려운가요?
네. 쥐기 편하게 생긴 게 있고요. 쥐기가 아주 곤란하게 생긴 것도 있어서 난이도가 그게 차이가 있는 것 같고요. 매달려 있는 게 생각보다 쉽진 않네요. 저 에너지 뺏기게 자꾸 말 시키지 마세요. 네. 네. 오! 루나엑스 심플 골프 2022년도 화이팅! <laughs> New Simple Fun 루나엑스 골프장 화이팅! 루나엑스, 루나엑스. 좀 난이도가 있어 보이지만 테이크 호텔의 발전을 위해서 한번 꼭 그때까지 가보겠습니다. 화이팅!
안 돼. <laughs> 균형을 잡을 수가 없어. 누울 곳을 보고 다리 뻗어야지. 아, 쉽지 않을 것 같은데. 루트 파인드가 잘 안 돼. 누구나 꿈꾸는 미디어 놀이터 테이크 호텔 광명 화이팅! 아, 너무 힘들었어.
그래서 성공하셨어요.
<laughs> 아, 예, 체력을 좀 더 길러야 될 것 같습니다. 테이크 호텔은 그렇게 목표를 삼겠습니다. <laughs>
오늘 이렇게 해보시니까 어떠세요?
아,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.
오늘 해보신 것 중에 가장 어려웠던 건 뭐예요?
아까 그 사선으로 올라가는 거요. 수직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사선으로 올라가다 보니까 제 몸도 사선으로 써야 돼요. 그러니까 전적으로 매달려 있어야 되니까 굉장히 고난도 같고, 아, 저는 오늘 또 새로운 레저를 체험한 거에 대해서 너무 기쁘고요. 저희 블루원이 모두의 인생 레저 아니겠습니까?
그렇죠.
예, 클라이밍도 제가 직접 체험해 볼 수 있어서 너무 기뻤고요. 앞으로도 저의 레저 스포츠 도전은 계속됩니다. 지켜봐 주세요. 화이팅!